사금파리 한 조각, 린다 수박. 제일 장. 어이, 모기야! 오늘도 잘 굶었니? 모기가 다리 가까이 오는 걸 보고 두루미 아저씨가 외쳤다. 평소에 배불리 먹고 지내는 마을 사람들은 아침 진지 잡수셨습니까? 하고 공손히 인사를 나누지만 모기와 두루미 아저씨는 약간 장난스레 말을 비틀어서 그런 인사말을 주고받았다. 모기는 허리에 두른 불룩한 자루를 손에 꽉 쥐었다. 좋은 소식이라서 좀 더 감춰둘 작정이었지만 흥분한 나머지 그만 말이 튀어나왔다. 두루미 아저씨, 지금은 저한테 그런 식으로 인사하셨지만 좀 있으면 제대로 인사하게 될걸요? 그러면서 모기는 자루를 높이 들어올렸다. 두루미 아저씨가 놀라서 눈을 커다랗게 치뜨는 걸 보자 모기는 더욱 신이 났다. 모기도 아저씨가 금세 알아차릴 줄 알았던 것이다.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며 자루를 불룩하게 만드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었다. 자루에 든 건 순무 대가리나 닭뼈 같은 게 아니었다. 그런 건 이상야릇한 혹처럼 자루를 붉어지게 만들었다. 그렇다. 자루에 가득 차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쌀이었다. 두루미 아저씨가 경례를 붙이듯이 지팡이를 쳐들었다. 모기야, 어쩌다 그런 행운을 잡았는지 어서 얘기해봐. 정말 궁금하다. 이른 아침에 모기는 마을의 쓰레기 더미를 살피며 총총걸음으로 걷고 있었다. 저만치 앞에서는 어떤 아저씨가 지게로 무거운 짐을 저 나르고 있었다. 지게에는 쌀을 담아 나를 때 주로 쓰이는 집가마니가 얹혀 있었다. 모기가 알기에 그 쌀은 작년에 추수한 것이었다. 마을을 에워싼 논에서는 이제 겨우 모가 자라나는 중이었다. 쌀을 거두고 가난한 사람들이 황량한 들판에서 나달을 줍는 날이 오려면 아직 여러 달 더 있어야 했다. 그때 가서야 쌀밥의 감칠맛을 즐기면서 뱃속으로 실속 있고 든든한 느낌을 맛볼 수 있는 것이다. 쌀가마니를 바라보는 모기 입에서 갑자기 군침이 솟았다. 아저씨는 발걸음을 멈추고 지게를 손으로 받쳐 축혀 올렸다. 쓸데없이 몸에 부담을 주는 무게를 덜어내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가마니에 구멍이 뚫렸는지 쌀알이 똑똑 떨어지기 시작했다. 떨어지는 쌀알 줄기는 점점 굵어지더니 나중에는 냇물처럼 쏟아져 내렸다.
그런 줄도 모르고 그 아저씨는 계속 길을 갔다. 짧은 순간 모기의 머릿속에선 여러 생각이 뒤엉켜 싸움을 벌였다. 말해주자. 어서 빨리. 쌀을 더 흘려버리기 전에. 아니야, 입을 다물자. 저 아저씨가 길을 돌아가고 그러고 나면 땅에 흘린 쌀을 줍는 거야. 마침내 모기는 결정을 내렸다. 아저씨가 길목에 이를 때까지 잠자코 있다가 뒤늦게 따라잡으러 달려갔다. 어르신! 모기가 헐떡이며 절을 하고 외쳤다. 뒤에서 보니까 어르신네 쌀이 계속 새고 있어요. 아저씨가 돌아서서 쌀이 흘러있는 것을 바라보았다. 벼태 그을린 넓적한 얼굴에 체격이 건장한 아저씨는 밀짚모자 앞창을 들어올리며 머리를 벅벅 긁더니 허탈하게 웃으며 말했다. 조급하게 군 게 탈이야. 가마니를 더 촘촘히 짜야 하는 건데. 그러자면 시간이 더 걸렸겠지만 말이야. 진득하게 참고 일하지 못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지. 농부 아저씨는 힘겹게 지게의 끈에서 어깨를 빼놓곤 가마니를 살폈다. 구멍에다 짚을 찔러 넣어 막으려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모기가 싱긋 웃었다. 느긋하게 구는 농부 아저씨가 왠지 마음에 들었다. 얘야, 나뭇잎 몇 장만 갖다 주렴. 농부 아저씨가 말했다. 모기가 나뭇잎을 갖다 주자 가마니 구멍에다 그걸 밀어넣어 임시로 떼어 막았다. 아저씨는 자세를 낮추어서 다시 등에다 지게를 졌다. 그러고는 발걸음을 떼며 어깨너머로 외쳤다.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기는 법이란다. 줍는데 힘이 좀 들겠지만 바닥에 떨어진 쌀은 네가 가지거라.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르신. 모기는 고개 숙여 절했다. 옳은 판단을 내린 덕분에 허리춤의 자루를 한순간에 쌀로 가득 채우는 일이 생긴 것이다. 모기는 일찍이 두루미 아저씨한테서 가르침 받은 것이 있다. 숲과 쓰레기 더미를 뒤지고 가을날 땅바닥에 떨어진 나달을 줍는 것은 시간과 힘이 드는 일이기 때문에 떳떳한 행동이라고. 하지만 훔치고 구걸하는 일은 사람을 개나 다름없이 만든다고 배웠다. 노동은 사람을 품위 있게 만들지만 도둑질은 사람에게서 품위를 빼앗아가는 거야. 두루미 아저씨는 종종 이렇게 말했다. 두루미 아저씨의 충고를 따른다는 게 언제나 쉽지만은 않았다. 오늘 같은 경우도 그랬다.
더 많은 쌀이 떨어지길 기다렸다가 농부에게 일러주었다면 어땠을까? 그건 도둑질이 되는 걸까? 착한 행동을 하면 나쁜 행동까지 용서받을 수 있는 걸까? 모기는 종종 이런 문제들을 홀로 고민하거나 두루미 아저씨와 함께 얘기했다. 두루미 아저씨가 설명했다. 그런 문제를 고민하는 건 두 가지 면에서 도움이 되지. 정신 상태를 맑게 해주고 배고픈 걸 잊게 해주거든. 언제나 그랬듯이 지금 이 순간에도 두루미 아저씨는 모기 마음속을 꿰뚫어보는 듯 했다. 그 농부에 대해 말해보거라. 두루미 아저씨가 물었다. 어떤 사람 같더냐? 모기는 잠시 기억 속을 뒤지며 아저씨가 물은 걸 곰곰이 생각해보고는 입을 열었다. 인내심이 부족한 분이었어요. 자기 스스로 그렇게 말했어요. 더 튼튼한 가마니를 만들 수 있을 때까지 참고 기다리지 못했다고요. 게다가 바닥에 떨어진 쌀을 도로 줍는 것도 귀찮아했어요. 모기는 잠시 쉬었다가 다시 말을 이었다. 잘 웃는 사람이었어요. 심지어 자기 자신을 비웃더라고요. 만일 그 농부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면, 그래서 쌀이 샌다는 걸 곧바로 일러주지 않고 망설였다는 걸 털어놓는다면 뭐라고 대꾸하고 어떤 행동을 할 것 같으냐? 아마 웃음을 터뜨릴 거예요. 모기가 대답했다. 뒤이어 자기가 서슴없이 대답한 데 놀라면서 느린 목소리로 덧붙였다. 제 얘기는 그러니까 별로 언짢아하지 않았을 거라는 뜻이에요. 두루미 아저씨가 흡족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모기는 이따금 아저씨가 이런 말을 했던 걸 떠올렸다. 학자들은 이 세상의 고귀한 단어들을 읽어내지. 그러나 너하고 나는 세상 그 자체를 읽는 법을 익혀야 한다. 모기는 죽은 나무나 쓰러진 나무의 썩은 낙엽 속에서 저절로 자라는 귀처럼 생긴 목이버섯에서 따온 이름이었다. 두루미 아저씨는 고아한테 썩 잘 어울리는 이름이라고 말했다. 어쩌면 모기한테 다른 이름이 있었는지도 몰랐다. 하지만 모기는 그게 어떤 이름인지, 그런 이름을 붙여준 가족이 누구인지 기억하지 못했다. 모기는 다리 밑에서 두루미 아저씨와 함께 살았다. 더 정확히 말하면 두루미 아저씨가 모기를 그곳에서 지내게 해주었다. 어쨌든 그곳을 먼저 차지한 사람은 두루미 아저씨였고 조만간 아저씨가 다른 데로 가지 않을 테니까 말이다.
날 때부터 오그라들고 뒤틀린 두루미 아저씨의 종아리와 발을 보면 알 수 있는 뻔한 사실이었다. 모기는 아저씨의 이름에 얽힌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 사람들은 내가 이런 다리로 태어난 걸 보고 오래 살기 힘들 거라고 여겼지. 나중에 내가 다리 하나만으로 살아가는 걸 보고 사람들은 두루미 같다고 했어. 그런데 두루미는 다리 하나로 설 뿐 아니라 장수를 상징하는 동물이기도 하거든. 두루미 아저씨는 그게 정말 옳은 얘기라고 덧붙였다. 가족을 모두 잃고 혼자 살아남았으며 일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갖고 있던 재산을 차례로 팔아야 했다. 마침내 집까지 팔아 없애고 결국 다리 밑에서 살게 됐다. 일 년여 전쯤 모기는 아저씨에게 다리 밑에서 얼마 동안 살았는지 물어보았다. 아저씨는 고개를 가로저었다. 기억나지 않았던 것이다. 하지만 곧 낯빛이 환해져서 절름절름 다리 저쪽으로 걸어가더니 모기한테 가까이 오라고 손짓했다. 여기서 얼마나 지내는지는 몰라. 하지만 네가 얼마나 머물렀는지는 잘 알지. 그러면서 아저씨는 고개를 들어 다리 밑 천장을 가리켰다. 너한테 처음 보여주는 건가 보다. 천장의 널빤지엔 뾰족한 돌 같은 걸로 긁은 자국이 줄지어 깊이 새겨져 있었다. 모기는 얼핏 보고 나서 고개를 가로저으며 아저씨를 돌아봤다. 이게 뭐예요? 네가 여기 온 뒤로 봄이 될 때마다 하나씩 표시를 했지. 두루미 아저씨가 설명했다. 네 나이를 계속 셈해놓은 거야. 언젠가 네가 나이를 알고 싶어 할 때가 올 거라고 생각했거든. 모기는 이번엔 한층 흥미로운 눈길로 자국을 바라보았다. 두 손의 손가락이 다 꼽혔다. 모두 열 개였다. 모기가 묻기도 전에 두루미 아저씨가 대꾸했다. 틀렸어. 네 나이는 열 살이 더 되었어. 네가 처음 여기 와서 내가 자국을 남기기 시작했을 때 벌써 돌이 지난 것처럼 보였거든. 벌써 걷고 말할 줄 알았으니까. 모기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이야기의 뒷부분은 이미 들어서 잘 알고 있었다. 두루미 아저씨는 모기를 다리로 데려온 사내한테서 몇 가지 얘기를 들었다. 사내는 송도의 한 스님한테 돈을 받고 모기를 줄포의 조그만 바닷가 마을로 데려가 주기로 했다. 모기 부모가 열병으로 세상을 뜨자 스님은 모기 삼촌이 줄포에 산다는 걸 기억해냈던 것이다.
모기를 데리고 줄포에 도착한 사내는 모기 삼촌이 이제 거기에 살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다. 삼촌네 집은 오래전에 폐허가 된 상태였다. 사내는 모기를 산허리에 있는 절로 데려갔다. 그런데 거기에도 열병이 기승을 부린 탓에 스님들이 아이를 맡아줄 수 없었다. 마을 사람들은 사내에게 아이를 다리 밑으로 데려가라고 했다. 절에서 열병이 사라질 때까지 두루미 아저씨가 아이를 돌봐줄 거라는 얘기였다. 그런데 말이야. 두루미 아저씨는 언제나 이렇게 덧붙이곤 했다. 몇 달 뒤에 스님 한 분이 너를 데려가려고 왔는데 네가 안 가겠다는 거야. 나무에 매달린 원숭이처럼 성한 내 다리에 찰싹 달라붙어서는 울지도 않고 떨어지려고 하지도 않더라고. 결국 스님은 혼자 돌아갔지. 그래서 네가 여기 있게 된 거란다. 어릴 적에 모기는 걸핏하면 이 이야기를 다시 해달라고 졸랐다. 아버지가 뭘 하는 사람이었는지, 어머니는 어떻게 생겼는지, 삼촌은 어디로 갔는지 거듭해서 이야기를 듣다 보면 뭔가 새로운 게 밝혀지리라 여겼다. 하지만 더 이상 알아낸 사실은 없었다. 이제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았다. 설령 두루미 아저씨와 다리미보다 더 나은 집이 있다고 해도 모기는 그런 집이 어떤 건지 알지도 못했고 필요하지도 않았던 것이다. 그날 아침 식사는 잔치 같았다. 못 쓰는 질그릇 단지에 쌀 한 줌을 넣고 죽을 끓여 조롱박 바가지에 담았다. 게다가 두루미 아저씨까지 놀랄만한 음식 하나를 밥상에 보탰다. 닭다리뼈 두 개였다. 살점도 없는 앙상한 뼈다귀였지만 둘은 그걸 쪼개어 속이 든 걸 모조리 발라먹었다. 밥을 먹고 나서 모기는 강에 들어가 세수를 하고 두루미 아저씨에게도 물 한 바가지를 떠다 주었다. 아저씨는 되도록 강물에 들어가지 않으려 했다. 다리가 젖는 걸 무척 싫어했기 때문이었다. 그러고 나서 모기는 다리 밑을 깨끗이 치우기 시작했다. 하루 일을 마치는 피곤한 시각에 잠잘 자리를 치우는 게 싫어서 모기는 늘 이곳을 말끔하게 해두려고 했었다. 살림살이 정돈을 끝낸 다음 모기는 다시 길로 나섰다. 이번엔 쓰레기 더미 속을 뒤지며 이리저리 헤매지 않고 다른 집들하고 뚝 떨어진 채 길목에 외따로 서 있는 아담한 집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갔다.
모기는 진흙과 나무로 지은 그 집에 다가가 걸음을 늦추었다. 옆으로 고개를 숙인 채 귀를 기울이던 모기는 싱긋 웃었다. 낮게 웅웅거리는 노랫가락이 들렸던 것이다. 뛰어난 도공 민영감이 부르는 그 노래는 오늘이 진흙 빚는 날이라는 걸 일러주었다. 산기슭에 자리 잡은 민영감네 집 뒤로는 덤불이 무성했다. 그 위로 소나무 숲이 우거진 산이 솟아있었다. 모기는 민영감네 집을 빙둘러 뒷마당에 이르렀다. 뒷마당 깊숙이 들어간 처마 밑에 물레가 놓여 있었고 거기서 민영감은 지금 가사 없는 노래를 웅얼거리며 물레 위로 희끗희끗한 머리를 기울이고 있을 것이다. 민영감은 커다란 무만한 진흙덩이를 물레 한복판으로 던졌다. 던진 진흙덩어리를 집어들어 다시 던지고 또다시 여러 번 던졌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던진 다음에는 자리에 앉아서 잠시 진흙을 노려보았다. 발로 물레 밑판을 돌리면서 천천히 돌아가는 진흙덩이 위에 축축한 두 손을 올려놓았다. 모기는 이렇게 해서 기적이 벌어지는 광경을 지금껏 몇백 번 지켜보았다. 진흙덩어리는 물레판의 위아래로 오르내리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점차 키가 커지면서 둥글게 변했고 결국 완벽하게 굴곡을 이룬 도자기 꼴이 되었다. 이제 물레가 돌아가는 속도를 천천히 늦추었다. 노래도 점점 잦아들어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는 중얼거림으로 변했다. 민영감이 허리를 곧추 세웠다. 마치 멀리서 도자기를 바라보듯 팔짱을 끼고 잠시 윗몸을 뒤로 젖혔다. 무릎으로 물레를 천천히 돌리면서 진흙 도자기의 우아한 겉면에 미세한 흠이 없는지 살폈다. 그러다가 젠장! 하고 넌더리를 내며 고개를 가로젓고는 진흙 도자기를 바닥까지 떠서 냅다 물레 너머로 던졌다. 순간 진흙 도자기는 그대로 뭉개어져서 마치 자기 모습을 부끄러워하는 듯한 못난이 덩어리가 되고 말았다. 그제야 모기는 입을 벌리고 몰래 숨을 내쉬면서 자기가 여태껏 숨쉬는 것조차 참았다는 걸 깨달았다. 모기가 보기에 진흙 도자기는 완벽했다. 너비는 높이의 절반이었고 곡선은 마치 꽃잎 같았다. 모기는 의아스럽기만 했다.
왜 민영감은 그 도자기를 못마땅하게 여긴 걸까? 무엇 때문에 저토록 불쾌해하는 걸까? 민영감은 늘 자기가 빚은 첫 번째 작품에 퇴짜를 놓았다. 그러고는 모든 과정을 되풀이하곤 했다. 오늘도 모기는 민영감이 마침내 만족하기까지 진흙 도자기가 네 개나 들렸다 내던져지는 걸 보았다. 모기 눈엔 네 작품이 다 똑같아 보였지만 민영감은 네 번째 작품의 뭔가를 보고서야 마음에 들어했다. 기다란 실을 솜씨 있게 도자기 밑으로 집어넣어 물레에서 떼어내고는 물기를 말리기 위해 조심스레 쟁반 위로 옮겨놓았다. 모기는 살그머니 자리를 뜨면서 손가락을 꼽아 나를 헤아렸다. 모기는 판에 박힌 민영감의 생활을 잘 알고 있었다. 앞으로 여러 날이 지나야 또다시 도자기 빚는 날이 돌아올 것이다. 줄포는 바닷가 마을이었다. 뒤쪽에 산이 있고 이어붙인 듯 산뜻하게 강물이 마을을 두르고 있었다. 이곳 도공들은 고려뿐 아니라 저 멀리 중국 황실에까지 이름난 아름다운 청자를 만들어냈다. 줄포는 마을의 위치와 토지 모두가 훌륭한 도자기 생산지로 세월이 갈수록 중요한 마을이 되어갔다. 서해 바닷가이기 때문에 어느 마을보다 쉽게 북쪽 바닷길로 들어가 중국을 상대로 대량 무역이 가능했다. 또한 마을의 구덩이에서 퍼낸 진흙에는 수집가들이 높이 치는 절묘한 비색 청자를 만들기에 더없이 알맞은 철 성분이 들어있었다. 모기는 마을의 도공들을 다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얼마 전까지는 도공들이 내다버린 쓰레기 더미를 통해 알 수 있었다. 그 밖에 도공들이 작업하는 모습을 한 번도 보지 못했고 그런 사실이 모기 스스로도 믿어지지 않았다. 최근 몇 해 들어 마을의 가마에서 나온 도자기들이 부자들에게 무척 인기가 있었다. 부자들은 왕실과 절에 선물하기 위해 도자기를 사들였고 그 덕분에 도공들은 새로운 부유층이 되었다. 자연히 도공들의 쓰레기 더미에서 줍는 음식 찌꺼기도 날이 갈수록 풍요로워졌다. 생전 처음으로 모기는 날마다 배고픈 줄을 모르고 지냈다. 모기가 한가한 시간에 가까이서 지켜보려고 꼽아둔 도공이 민영감이었다. 다른 도공들은 창문 없는 작은 오두막 안에다 물레를 두었다. 하지만 민영감은 따뜻한 계절이면 집 뒤쪽 처마 밑에서 일하는 걸 좋아했다. 산들 바람이 불어오고 뒷산이 보이는 곳이었다. 사방이 트인 곳에서 일한다는 건 민영감이 대단한 솜씨를 지니고 있으며 솜씨에 걸맞는 자신감을 지녔다는 얘기였다.
다른 도공들은 자기 나름의 비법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신경을 바짝 곤두세우곤 했다. 도공들은 구매자들에게 제품을 선보일 준비가 되기 전까지는 새로운 형태의 찻 주전자나 새로운 색이무늬 같은 비밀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러나 민영감은 그런 비밀을 지키는 데는 관심이 없어 보였다. 모두들 와서 구경하시오. 누구든 내 솜씨를 흉내내기는 힘들 테니까 문제될 게 없답니다. 이렇게 말하는 듯했다. 그건 사실이었다. 그게 바로 모기가 민영감의 작업을 지켜보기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였다. 마을 일대에서뿐 아니라 나라 전체를 통틀어서 민영감은 가장 뛰어난 도공이었다.